하나님의 크신 사랑, 하나님의 위대하신 깊은 사랑, 넓은 사랑을 선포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어머니의 품과 같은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노래하는 말씀입니다. 1절을 보겠습니다. 하늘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늘은 나의 의자다, 땅은 나의 발판이다. 너희가 나를 위해서 무슨 집을 짓겠느냐. 그만큼 우리가 그 하나님을 아무리 잘 모셔도 하나님의 집을 지을 수가 없을 만큼 하나님은 너무나 어마무시한 그 이사야서의 만군의 하나님, 처바옷 만군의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뭐 집을 지어 드릴 수가, 하나님의 집 자체가, 하나님의 보좌가, 하늘이 하나님의 의자인데 발판이 땅이 모든 하나님의 발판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집을 지어 드릴 수가 없을 만큼 하나님은 너무나 엄청나신 창조주 하나님이시라. 3절을 보겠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정성껏 하나님을 모셔도 제대로 모실 수 없다. 소를 잡아서 제사를, 예배를 이렇게 드린다. 소를 잡아드리는 게 최고잖아요. 1000번째를 드릴 때 솔로몬이 소를 1000마리를 잡아드린 거잖아. 소를 잡아가지고 제사를 드리는 것도 살인하는 거와 똑같고, 어린 양으로 제사 드리는 것도 개목을 꺾는 것과 같고, 이렇게 우리가 어떤 것으로 하나님을 정성껏 예배하는 것보다도 우리 상한 마음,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얘기할 때 참 저 사람은 진정성이 느껴진다 이러잖아요. 그 사람이 어떤 진실함을 원하는 것이지, 하나님이 여기에 우리가 아무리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최고의 성전을 지어도 그 하나님의 그 위엄, 하나님의 그 영광을 우리가 다 담아낼 수가 없다. 하나님께서 너무나 위대하신 창조주요 영광스러운 분이지 사람이 그분을 다 이렇게 담아낼 수가 없다는 그런 표현들입니다. 7절로 가겠습니다. 시온은 진통을 하기 전에 해산하며 고통을 당하기 전에 남아를 낳았으니, 여자의 고통이 해산의 수고라고 하는데 진통을 낳기 전에 애를 쑥 낳는다. 그만큼 이렇게 8절 이러한 일을 들은 자가 누구이며 이러한 일을 본 자가 누구이냐. 나라가 어찌 하여 하루에 생기겠으며 민족이 어찌 한순간에 태어나겠느냐. 그러나 시온은 진통하는 즉시 그 아들을 순산하였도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그 해산의 고통 이전에 아이가 태어나게 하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친히 이렇게 만드셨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친히 낳으시고 세우셨다, 기르셨다는 그런, 애가 쑥 태어나듯이 하나님은 이렇게 쉽게 우리를 낳으시고 기르시고 순산하시고 성장시켜 주신다. 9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아이를 갖도록 하였은즉 해산하게 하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해산하게 하느니즉 어찌 태를 닫겠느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낳으시고 또 이스라엘을 기르시고 이스라엘을 아주 하나님께서 순산케 하시는, 해산의 고통 없이 아이가 쑥 태어나듯이 주께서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낳으시고 기르신다는. 이제 아이를 낳았으니까 11절에 어떻게 될까요? 11절부터는 이제 엄마의 그 사랑, 엄마의 그 어떤 것을 얘기합니다. 너희가 젖을 빠는 것 같이 그 위로하는 품에서 만족하겠고, 젖을 넉넉히 빤 것 같이 그 영광의 풍성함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라. 어린 아기는 그 엄마 품에 안겨서 실컷 젖을 빨아먹고 새근새근 자고, 이게 제일 그 평화로운 모습이듯이, 뭐 양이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에서 풀 뜯어먹고 물 마시고 앉아서 되새김질 하듯이 그런 아주 평화로운 모습을 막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엄마와 같은, 엄마가 젖을 물리는, 애기들이 이렇게 울 때 엄마가 젖을 물리면 애가 또 그치더라고요. 애기들은 배고파도 울고 뭐 불만 있어도 울고, 엄마의 젖을 물리면 아기가 뚝 그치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을 줄 때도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이렇게 나가죠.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이스라엘에 뭐 꿀이 뚝뚝 떨어지는 그런 땅은 없지만은 그 사막 땅에서 종려나무, 그런 종려나무와 거기에서 달리는 그 열매가 꿀처럼 다니까 사막 지역에 먹을 게 없고 마실 물이 없는데 오아시스가 있듯이 그 엄마에게는 그 아기에게는 그 엄마의 품, 엄마의 젖이 가장 그 안정이고 만족을 주는 거잖아요. 그걸 좀 계속 그런 12절 말씀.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그에게 평강을 강같이 내게 강 같은 평화 노래하잖아요. 그에게 문나라의 영광 넘치는 시내같이 주리니 사막 땅 이스라엘에는 시냇가에 심겨온 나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돌아올 때 그 사막에 물이 확 들어온 것 같이 내가 꿈꾸는 것 같도다. 이런 표현들이 이제 사막 지역에서만 저게 뭐 나라의 영광을 넘치는 시내 같다. 우리는 물이 넘치면 이거 막 홍수 났다, 큰일 났다 하는데 이스라엘은 물 한 방울이 귀한 사막 지역이기 때문에 물이 넘친다, 이거는 막 큰 축복인 거예요. 나일강이 범람하면서 거기가 애굽이 부유한 지역이 되고 농사가 되었듯이 넘치는 시내, 물된 동산 이런 게 다 굉장히 이스라엘 풍토 지리로 봤을 때는 축복이지요. 너희가 그 성읍에 젖을 빨 것이라. 똑같은 얘기예요. 엄마 품에서 아기가 젖을 빨아먹는 것과 같은 이런 그 성읍에 젖을 빤다. 너희가 옆에 안기며 그 무릎에서 놀 것이라. 엄마 품에 안겨있는 아기, 또 그 무릎, 이게 설하거든요. 부모님 설하에서 무릎 설하거든요. 그 무릎에서 놀 것이다. 삼손에 대한 말씀을 보면 삼손이 엄마 품에, 엄마 무릎에 있을 동안엔 삼손이 승승장구합니다. 그런데 엄마 품을 떠나면서 삼손이 문제가 생기는 거죠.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엄마 젖을 빠는 아기, 엄마 옆에 안겨 있는 아기, 아빠 등에 이게 어부바 있는 아기, 뭐 무릎에서 설하에서 자라는 노는 아주 그런 평화로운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복의 모습을 얘기합니다. 13절 어머니가 자식을 위로할 함같이 내가 너희를 위로할 것인즉 너희가 예루살렘에서 위로를 받으리니. 예루살렘이 무너지고 성벽이 무너지고 포로가 되고 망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랜 포로 생활에 막 지치고 상한 주눅이 들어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사야서는 이제 후반부로 와서 앞쪽에 심판, 뒤쪽에 회복, 너희들이 회복된다.
우리가 친정 가서 몸 풀고 돈 풀고 한 풀고 정을 다 푼다 이래. 친정에 가서 몸을 풀듯이 엄마 품에 가서, 아니 엄마가 그 자식을 늘 안아서 업어서 애기가 울면 젖 물리고 애기를 그냥 품에 안고 재우듯이 엄마가 자식을 케어하듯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그 자상한 엄마의 손길 그렇게 너희를 위로한다는 거예요. 위로함같이 위로한다는 거예요. 아주 위로의 위로를 다한다. 그 예루살렘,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예루살렘은 끔찍한 장소, 트라우마가 있는 그런 실패의 현장이지만은 하나님께서 그곳을 회복시켜 주겠다. 그 시온에서, 예루살렘에서 젖을 빨게 하겠다. 그 성에서 젖을 빨게 하겠다. 엄마가 아기의 젖을 물리는 같이 하겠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어미의 마음으로 위로하고 위로할 것이라는 그런 회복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우리가 이게 담아낼 수 없는 하나님의 의자를, 하나님의 발판을, 하늘 자체가 하나님의 의자인데 땅 지구 자체가 하나님의 발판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그 창조주 되신 어마무시한 만군의 하나님을 그 영광스러운 모습을 앉힐 수가 없다. 담아낼 수가, 발판도 우리가 만들어 드릴 수가 없을 만큼 위대하시다. 또 하나님께 아무리 우리가 소를 잡아서 정성껏 해도 하나님의 그 사랑을 다 갚을 수가 없는, 자식들이 아무리 해도 어미의 사랑을 갚을 수 없듯이 하나님의 그 어머니 같이 어마무시한 희생적인 사랑을 다 갚을 수가 없다. 담아낼 수가 없다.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제사하고 찬양하고 경배를 드려도 그럼에도 하나님의 위엄과 은혜에 다 미칠 수가 없다. 하나님의 그 마지막 그 위대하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얼마나 대단하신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해필 지난 수요일 날은 그 북한 선교를 위한 기도에 한 2시간 가까이 하면서 북한 동포들, 탈북민들에 대한 고통들을 참 가슴 짠하게 우리가 기도했습니다. 이번 주일날엔 또 All Nations 찬양과 경배팀이 옵니다. 우리나라에 그 돌아가신 이제 하스데반 목사님이 있고, 그 하스데반 목사님이 기독교 문화적인 아버지 학교, 어머니 학교, 가장 많은 그 교회의 문화적인 프로그램을 만든 분이 온누리교회 하용조 목사님이에요. 그 동생이 하스데반 선교사님이에요. 그분이 찬양과 경배를 만들어서 우리나라에게 찬양 문화를 보급시켜 교회 안에 드럼이 들어서고 이렇게 한 게 그분이 시작입니다. 그 하스데반 선교사님이 찬양팀을 한 30명 가까이 끌고 이번 주일날 저녁에는 우리 교회에서 또 찬양 집회를 하는, 굉장히 그 정신이 독특하더라고요. 보니까 사례금 안 받습니다. 뭐 이렇게 찬양을 하는데 한 2시간을 했으면 좋겠다. 아, 우리 교회는 저녁에 1시간밖에 안 한다. 굉장히 조정을 하면서 이분들이 오랫동안 뭐 수십 년을 이렇게 선교를 하고 또 그 정신이 철저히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리는 굉장히 자원하는 마음들, 헌신하는 마음들이 모여가지고 우리 전국을 다니면서 부산에서 또 이게 활동을 하고, 토요일 날은 오늘은 이제 수영로 교회에서 손주원 집사님 메가스터디가 간증되고 수영로 교회에서 one day 집회를 합니다. 작년에 98 해운대 성령 대집회, 또 월드 캠프 했던 그 후속으로 one day 캠프를 오늘 수영로교회에서 하고, 또 토요일 날에는 가야교회에서 찬양과 경배 학교를 하고, 또 주일날은 우리 교회에서 찬양과 경배 예배를, 찬양 예배를 저녁에 드리고, 연세가 많은데도 굉장히 하드하게 전국을 다니면서 거의 무료로 이렇게 굉장히 헌신적으로 하시는 모습을 봅니다. 오늘 우리 교회는 지금 청년들이 감림산에서 청년의 수련을 하고 있고, 또 오늘은 신혼부부회가 수련을 간, 신혼부부회만 한 200명이 넘더라고요. 또 젊은 부부회도 한 200명 가까이 또 다 따로 신혼부부의 교구가 따로 운영이 되고 젊은 부부의 교구가 따로 운영이 되는데, 오늘이 가장 우리 교회 그 젊은 세대들의 8.15 오늘 광복절 휴일을 맞이해서 수련회 하는 날입니다. 성도님들은 또 다음 주에 자녀를 위한 특새가 있고 이래 하는데, 오늘 하루도 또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8.15 광복을 이 땅에 주시고 억압받던 대한민국의 자유를, 빛을, 광복을 주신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랜 포로 생활에 지치고 상해 있을 때 그들에게 참으로 소망을 주시고 회복의 은사를 주신 것처럼 저희들에게도 고침받고 치유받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죄와 악을 멀리하고 여호와를 가까이 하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공의와 정의를 원하고 참된 또 상한 심령을 원하오니 주님 앞에 평생의 찬양과 기도를 올려드리는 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이 기도와 말씀과 찬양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 심령을 복원시켜 주옵시고 가정을 중수해 주옵시고 교회를 붙드시며 이 나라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세계 선교 감당하는 우리나라 좋은 나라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각양 성도님들의 소원을 기억하여 주옵시고 덕천성전, 함양성전, 금곡드림센터, 양산미션센터, 영상성전에서 아침을 깨우고 올려드리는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 주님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올려드린 정성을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